통계학에서 데이터의 변이나 분포를 측정하고 이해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측정 지표들이 사용됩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데이터의 특성을 파악하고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분산, 표준 편차, 범위, 사분위수 범위, 변동계수, 표준 오차에 대해 알아봅시다. 일. 분산 variance. 분산은 데이터 포인트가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퍼져 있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분산은 각 데이터 포인트와 평균 간의 차이를 제곱한 값의 평균입니다. 높은 분산은 데이터가 평균에서 멀리 떨어져 있음을 나타내며 낮은 분산은 데이터가 평균 주변에 모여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표준 편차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으로 데이터의 퍼짐 정도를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분산과 달리 원래 데이터의 단위와 동일한 단위를 가집니다. 표준 편차가 크면 데이터가 평균 주변에 흩어져 있고 작으면 데이터가 모여 있음을 나타냅니다. 삼. 범위 레인지. 범위는 데이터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를 나타내며 데이터의 전체 분포 범위를 측정합니다. 범위는 이상치나 극단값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사. 사분위수 범위 INTERQUARTILE range IQR. 사분위수 범위는 데이터의 상위 이십오 퍼센트와 하위 이십오 퍼센트 사이의 범위를 나타냅니다. 이는 데이터의 중간 오십 퍼센트 범위를 나타내므로 데이터의 중앙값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상치에 민감하지 않고 데이터의 중간 범위를 파악하는 데 사용됩니다. 오. 변동 계수 coefficient of variation CV. 변동 계수는 데이터의 상대적인 변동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변동 계수는 표준 편차를 평균으로 나눈 값을 의미하며 서로 다른 단위의 데이터를 비교할 때 유용합니다. 육. 표준 오차 standard error SE. 표준 오차는 표본 평균과 모집단 평균 간의 표준 편차입니다. 표본 크기가 커질수록 표본 평균이 모집단 평균에 가까워집니다. 표준 오차는 표본 평균의 신뢰성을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측정 지표들은 데이터 분석 및 통계적 결론 도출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데이터의 특성을 이해하고 모델링할 때 이러한 지표들을 활용하여 데이터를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